네, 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아, 지금 우리 고객님 오늘 하루 좀 고생하셨는데, 아, 고객님이 저를 처음에 어떻게 알게 되셨죠?
아, 처음에 이제 페이스북에 중고차 검색했는데 몇 분 안 계셔갖고 그 중에서 이제 일단 뭐 팔로워 제일 많고 그렇게 해서 일단 선택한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때 당시에는 근데 진짜 몇 분 없었거든요. 몇, 그게, 그게 고객님 오, 육 년 전이니까 오, 육 년 전에 진짜 없었어요.
맞아요. 예.
그리고 어쨌든 제가 영상을 처음 시작할 때 아셨던 거예요? 아니면은 그때 조금 지나서 아셨던 건가요?
아마 조금 지나서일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근데 어, 영상 그때 당시에 보시고 나서 이렇게 다시 이제 구매까지 오래 걸렸어요. 그렇죠? 네, 한참 지났어요.
예.
네, 오시게 됐는데 지금 이 차량을, 예, 우리 고객님이 사실은 지금 차를 기변하시는 게 다운그레이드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완전 다운그레이드죠. 예.
네, 어떻게 보면 완전 다운그레이드예요, 지금.
예.
지금 고객님이 기존에 타시던 차, 그렇죠? 이게 그렇죠.
새 차예요.
새로 이제 구매하신 차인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신차로 또 구매하셨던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네, 근데 다운그레이드를 하시는 이유가 있었어요?
아, 개인적인 사유라서 제가 말씀 못 드리고 제가 하고 싶은 꿈이 생겼어요, 이제.
네네. 네네. 네네.
제가 좀 늦은 나이긴 하지만 정말로 인생에 도박을 한번 해야 되는 이제 high return high, high risk 그런 이제 꿈이 생겼기 때문에 제가 제 모든 미련을 버려야 되기 때문에 차까지도 버리려고, 그러니까 버리는 게 아니라 요 이제 차 판돈으로 해서 자기 개발을 하기 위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완전 그만 먹었죠.
네네. 그렇죠. 네네. 네네. <laughs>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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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맘 먹으셨잖아요. 네, 우리 고객님이 사실은 제가 처음에는 고민을 좀 많이 해보시라고 계속했잖아요. 그렇죠?
예, 맞아요.
처음에 말씀, 말씀드렸는데 우리 고객님이 고민해보시고 바로 결정 끝났으니까 네, 스케줄 잡아달라고 하셔서 오셨잖아요. 그렇죠?
어제 바로 마지막 상담하고 오늘 바로 왔죠.
네. 그렇죠. 네, 마지막 상담하셨는데 오늘 그래서 고객님 스케줄을 다 조정해가지고 탁송 빨리 보내드리고 상담도 오전 상담 출고 다 해드리고 우리 고객님과 바로 상담을 드렸어요.
예.
근데 어, 차량은 지금 아, 우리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기변이 되신 건가요?
제가 딱 원하는 옵션, 색깔은 솔직히 제가 하얀색을 원했는데 너무 욕심인 것 같고, 예, 몇 대 없는데 가격적인 부분이나 이 차 키로수 대와 연식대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가격대를 딱 이제 비교해 보면 솔직히 막 좋은 차인지는 모르겠는데 부족함이 없어요, 일단.
네. 네네네. 없었죠, 차가. <laughs> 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만족, 만족해요, 그냥.
<laughs> 우리 고객님이 원래는 이 정도로 낮출 생각이 없었잖아요.
예.
원래 레이 정도, 그쵸? 하시려고 했다가 그냥 아예 그냥 최저치로 낮춰버리셨잖아요, 예산을.
예. 그렇죠. 차는 또 이동 수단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렇죠. 그리고 또 아베오, 또 아베오가 너무 마음에 드신다고 아베오로 또 하신다고 하셨고.
솔직히 있는지도 몰랐는데
네.
<laughs> 네, 상담하는 거 중에 알게 됐죠?
알려주셔갖고. 예.
근데 우리 고객님이 또 제가 와서 여러 개를 또 상담 드리려고 했어요. 근데 아, 나 아베오 마음에 들어서 아베오로 해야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베오로 보고선 전국에 있는 매물 중에서 얘랑 똑같은 금액대 애들이 다 십일만이 넘었어요. 그쵸?
그건 맞아요. 예.
얘는 칠만 대잖아요. 그쵸?
예.
네, 칠만 대고 저희가 지금 옵션이 썬루프 있는 것도 없었고 썬루프를 바라신 건 아니었지만, 그리고 차량 상태 같은 경우도 얘가 미세누유가 세 개나 찍혀 있었어요.
예.
그쵸? 성능 검사에.
맞아요.
근데 실제 저희가 하체를 뛰어봤을 때는 어땠어요?
일단은 어, 맞아요.
흘러내리는 게, 네, 마, 말씀 주세요. 말씀 주세요.
흘러내리는 건 없고 진짜 말 그대로 미세누유였는데, 완전 미세누유였는데 제가 이제 옛날에 정비했 경험으로는 블루엔즈,
네. 우리 고객님이 또 그 현, 그 현대, 네, 블루핸즈에서 이 년 동안 일하셨던 실제 기사님이세요.
예, 보니까 누유가 아니라 정말 미미 미세 누유인데 성능 기록부상에 좀 이렇게 좀 오버해서 이렇게 좀 이제 적어놓은 게 아닌가, 기재해 놓은 게 아닌가.
네네. 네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연식이 오래됐다 보니까, 네, 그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근데 다행히도 보니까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 부분을 보고 나니까. 그렇죠?
예.
네. 그리고 또 미션이 얘가 십이 년식이잖아요.
아, 보령 미션이 <laughs>
예, 젠투가, 젠투가 아니라 가지고 고객님이 그 부분도 또 걱정하셨어요. 그렇죠? 저도 걱정했었고.
맞아요. 예.
그래서 주행을 해보면서 내 미션에 대한 좀 안심을 하고 나니까, 주행한 느낌을 느끼고 나니까 이제 좀 안심이 많이 되셨죠.
예. 좀 안전 불감증이 많이 없어졌고 그냥 마음 놓고 차를 좀 더 아껴서 타야겠다.
네.
예, 보장, 그러니까 미션 이제 그게 이슈잖아요, 이게.
<laughs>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슈 안 생기게 더 이제 애정을 갖고, 예, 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껴주시고, 네. 그리고 우리 고객님 꿈 응원합니다. 저는 어떤 건지 알지만 방송 여기서 언급할 수는 없지만 우리 고객님 꿈은 어떤 건지 알잖아요. 네, 진심으로 응원하고, 네, 분명히 어려운 결정이었지만, 네, 분명히 그게, 예, 꼭 열매를 맺기를, 네, 진짜 기도할게요.
예. 예. 저 마지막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네네네네.
이거는 개인적인 사견인데 오늘 와서 제가 이제 차를 솔직히 대차하는 데 있어서 많은 이제 좀 솔직히 마음이 안 좋았어요.
네네네네. 네네. 네네.
왜냐면 결정은 했지만 차를 이제 다운그레이드 한다는 그런 결정에 의해서 마음이 안 좋았고, 그리고 둘째, 대차를 한다는 그 중고차 시장에서 대차를 한다는 그런 좀 이제 생각들이 너무 부정적이었는데 오늘 제가 두 시 반에 왔는데 지금 일곱 시 반인가요?
네. 그렇죠. 네. 네네. 네. 네네. 네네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일곱 시 반까지 <laughs> 다행히 뒤에 일정이 없으셔서 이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이렇게 오셔, 오시면 아, 아세, 오시면 아시는데 이렇게 많은 삶의 동기부여를 많이 주셔갖고 가르침들, 그러니까 이제 경험들을 많이 공유해 주셔갖고 좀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laughs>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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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만 마치겠습니다.
아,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고객님 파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머지 영상 제가 찍는 동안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 우리 고객님, 네, 인터뷰 마쳤고요. 지금 영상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저 차량은 이제 제가 매입해드릴 차량이라서 딱히 설명을 예, 드리진 않을 거고, 고객님 기존에 타신 차량이고, 어, 이 차량은 이제 제가 이제 출고해드린 차량인데요. 전국에서 예산을 지금 최저치로, 최저에서 조금 몇십만 원 위 정도로, 네, 골랐어요. 근데 비슷한 예산대는 십사만, 십일만 막 다 이랬어요. 옵션도 가장 기본 등급이었고, 근데 최저의 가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옵션이 엘티였고요. 더군다나 선, 그 썬루프하고, 예, 휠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어, 차량 상태는 너무 좋고요.
지금 보면 외관 상태나 이런 것들은 이게 흠집이 없진 않아요. 지금 보면 흠집들이 살짝 살짝 있습니다. 근데 우리 고객님께서 쿨하게 아, 이런 흠집 보려고 차 고르는 거 아니다 라고 하시고 오히려 스펙을 네, 같이 보고 상태를 보-, 위주로 봤어요. 주행 느낌 너무 좋았고요. 타이어는 앞뒤 브레이크 라이닝은 오십 퍼센트씩 남아있고 앞 타이어는 한 삼십 퍼센트, 뒤에는 새 겁니다. 거의 네, 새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지금 차량 주행 느낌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보시면 이런 필름지가 붙어 있는데 이것도 떼어내셔야 돼요. 우리 고객님 날씨 따뜻할 때, 예, 떼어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 이 차는 또 실내는 굉장히 깨끗하더라고요. 실내는 굉장히 깨끗했고, 아, 그리고 점검하면서도 하체도 봤지만 진짜 성능 검사에 왜 저렇게 미세누유를 왜 찍어놨지 할 정도로 정말 극미세누유예요. 왜냐면 고객님께서 또 정비를 또 하셨었기 때문에 직접, 예, 보시면 바로 아시잖아요. 예, 근데 예, 정말, 예, 아까울 정도로, 예, 그렇게 찍어놨더라고요. 시트 같은 경우도 상태는 네, 깔끔하게 잘 운행이 됐고요. 뒤에도 마찬가지예요. 네, 냄새 같은 것도, 네, 담배 냄새 같은 것도 없고, 네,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엔진 소리도 굉장히 좋고요. 자, 여기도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 네, 전원정비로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 칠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입니다. 십이 년식에 칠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짧죠? 굉장히 짧고요. 아, 그리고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우리 고객님이 또 음악 듣는 걸 좋아해서 블루투스는 꼭 있어야 한다 그래서 <laughs> 예, 블루투스 들어가 있고요. 아, 그리고 예, 지금 뭐 옵션은 진짜 솔직히 말해서 거, 진짜 많이 없어요. 얘네 자체가 옵션이 없기 때문에 에어백은 사이드 커튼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전면 썬팅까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썬팅도 따로 하실 필요 없었고요. 아, 차 상태는 우리 고객님이 오로지 가성비, 예산을 최저치로 줄여서 무조건 차량이 내가, 어, 차액이 많이 남아서 내 미래를 위해 투자를 되기 때문에 최저치를 잡으셨기 때문에 기대치를 정말 많이 낮추셨는데, 아, 그래도 네, 좋은 상태라서 네, 다행입니다. 저도 이 예산대에서 이런 외관에 흠집들이 있는 차량들을 잘 출고하진 않아요. 네, 근데 아, 우리 고객님이 사정도 있으시고, 네, 우리 고객님 예산에 맞춰서 내실이 좋은 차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네, 흠집은 네, 그냥, 네, 그냥 생각해서 배제하기로 했습니다. 아무튼 좋은 차 잘 드렸고요. 우리 고객님 스토리를 담나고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아무튼 감사합니다. 그리고 늘 행복하시고 안전운전하시고 항상 모든, 아, 이루신, 아, 꿈, 네, 우리 고객님의 각오하신 꿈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젊은 나이에 이렇게 결정하기 쉽지 않거든요. 네, 근데 꼭 이루십시오. 감사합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